내 생각만 옳은 것은 아니다. 이런 주장도 있다. 이슈를 바라보는 눈을 키워드립니다. 라디오 전망대 라전 법정 시간입니다. 오늘도 두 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송하진, 이겨라 부부 변호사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예, 날씨가 아주 더운데, 예.
예. 더운데 이렇게 늘 정장을 쫙 멋지게 차려입고 오시는, 편하게 오세요?
근데 <laughs> 예, 뭐 법정에 갔다가 바로 오는 경우도 많고 하니까.
방송국 오실 때도. <laughs> 예.
근데 저희는 이제 재판이 있고 하면 반드시 정장을 입어야 돼서 여름에 그런 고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쵸. 그쵸. 보통 뭐 공공기관도 넥타이 같은 건 좀 이렇게 풀게 해주는데.
네, 저희도 공문이 옵니다. 그래서 이 혹서기에는 넥타이를 풀어도 된다.
혹성이에요.
넥타이를 언제까지는 안 착용을 하지 않아도 된다.
<laughs>
이런 공문이 오고요.
네.
혹서기 끝날 때쯤 다시 공문이 옵니다. 오늘부터 넥타이 잘 매라.
아, 그래요.
이렇게. 예.
잘 지켜야 되죠, 또 그러면은.
네, 그렇습니다.
아유, 더위 속에 두 분 건강 잘 챙기시기를
네.
네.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화제 판결부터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어떤 판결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오늘은 화재 판결이라기보다도 현재 진행 중인 사건이죠. 그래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영장 실질심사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아하, 예.
오늘 2시 22분부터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다뤄보고자 합니다. 예.
예. 자, 이 이야기를 조금 차분히 좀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조은석 특검팀이 영장에 적시한 혐의들부터 좀 볼까요? 총 5가지가 있죠.
예, 그렇습니다. 뭐 이제 크게 말해서는 이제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그다음에 허위공문서 작성, 그리고 이제 특수공무집행 방해, 뭐 이렇게 이제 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예.
좀 이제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와 관련해서 그 당시 이제 계엄을 선포하기 전에 국무위원들이 계엄 선포와 관련돼서 심의하고 의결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데 이 행사를 방해했다라는 혐의가 있고요.
예.
그리고 또 이제 계엄을 해제하고 이제 해제를 발표하고 나서 해제한 당일에 외신 대변인을 통해서 이 계엄을 옹호하는 허위 사실을 설명하게 했다라는 혐의, 그다음에 이제 체포영장을 집행하는데 그걸 저지하도록 이제 교사했다라는 혐의, 그다음에 이제 사후에 그 계엄 선포문을 작성하고 이걸 또 뭐 폐기했다 해서 허위 공문서 작성 혐의 등, 그리고 또 이제 비화폰의 정보를 삭제하도록 지시한 혐의 등이 지금 이제 그 구속영장 청구서에 적시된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예. 예.
굉장히 많죠. 예.
그러니까요. 5가지를 우리가 정말 지난 12월부터 꾸준히 이렇게 문제가 되어 왔던, 논란이 되어 왔던 부분들이었는데 이 5가지를 정리해서 특검팀에서는 이 핵심 혐의로 제시를 했고, 혐의에 대해서 윤 전 대통령은 어떤 입장을 쭉 보여오고 있습니까?
네.
정리를 좀 해주실까요?
구속 사유가 없다라는 주장을 밝히고 있고 죄가 없다라는 입장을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예.
하나씩 좀 끊어서 살펴보자면 사후계약 선포문 작성 및 폐기 혐의 관련해서는 폐기된 문서는 권한이 없는 사람이 착오로 작성한 미완성의 문서로서 유효한 공식 문서가 아니다.
예. 예.
그래서 허위 공문서 작성의 객체에 해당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허위가 아니다.
라는, 네.
이게.
그리고 비화폰 관련해서는 법령 준수를 위해서 정당한 조처를 하라는 취지로 지시했을 뿐이고 실제로 비화폰 기록이 삭제되지 않았으니까 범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예, 그리고 국무위원 선별 소집, 그러니까 일부만 선별해서 소집했다라는 그 혐의에 대해서는 긴급성을 고려해서 일찍 도착할 수 있는 국무위원에게 연락을 한 것에 불과할 뿐 내가 선별해서 이렇게 부른 것이 아니다. 그리고 체포영장 집행 저지 관련해서 나는 체포영장 집행을 저지하라고 지시한 사실도 없고 설사 그런 사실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불법한 체포에 대해서 저지하라고 명령한 것은 또 당연한 나의 권리니까 그것도 범죄를 구성하지 않는다. 이런 것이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의 주요 주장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습니다. 허위 공보 지시에 관련해서는 뭐라고 좀 윤 대통령께서 해서 전 대통령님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뭐 특별하게 제가 얘기가 나온 부분을 이제 보지 못했는데 전반적으로 지금 윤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특검이 이제 구속영장이 청구한 본인의 이제 혐의라고 주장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대부분 다시 부인하는,
예.
그리고 허위 공보 관련해서도 그거잖아요.
예.
지금 윤석열의 입장은 그 의원들의 국회 출입을 본인은 통제한 사실이 없고 합법적 틀 안에서 행동을 취했을 뿐이고 헌정질서 파괴의 뜻이 전혀 없었다. 내란 혐의 자체를 부인하고 있잖아요. 그거에 이어서 그래서 나는 실제로 그런 나쁜 행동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허위로 뭔가를 공보하도록 지시한 사실이 없다. 이 취지로 계속 이어져 나가고 있는 것이죠. 네.
예. 그래서 특검팀에는 구속영장을 이제 심사를 하는 그런 절차를 오늘 진행을 하고 있고, 이제 윤 전 대통령 측에서는 모든 혐의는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꾸준히 이야기를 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이 5개 혐의 자체뿐 아니라 윤 전 대통령의 법률 대리인들이 영장 내용을 유출한 것에 대해서도 특검팀이 좀 경고를 하고 나섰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법리적으로 해석해야 될까요?
이 구속영장의 내용이 만약에 이 특검 내부에서 유출이 된 거면 이건 피의사실 공표로 해서 오히려 이제 처벌 대상이 되는데요.
예.
오히려 지금 이제 대통령, 그러니까 윤 전 대통령 측 변호인 측에서 좀 이것이 나왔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일단 이것이 그 안에 뭐 윤 전 대통령의 혐의뿐만 아니라 그 관련자들의 진술, 그리고 그 관련자들의 신원, 이런 것들이, 네, 맞습니다.
예. 예. 주민등록번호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유출되는 거는 가장 먼저 생각할 수 있는 이제 개인정보 보호법상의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되고요.
예.
사실 또 문제가 되는 것은 뭐냐면 이 핵심 증인들의 진술이 유출됐다라는 거는 지금 뭐 구속 수사를 받고 있는 증인들도 있지만 여전히 지금 이제 그 구속되지 않은 그냥 참고인 정도로 이제 진술들이 있는데 이런 게 약간 압박을 준다는 거죠.
예.
너희들의 진술을 알고 있으며 그러한 진술들이 혹시나 만약에 구속영장이 발부됐을 경우에 이제 윤 전 대통령 지지자들에게 누구의 진술 때문에 뭐 윤 전 대통령이 뭐 이렇게 됐다라는 어떤 그런 뭐 묵언의 메시지를 이제 줌으로써 계속 압박을 하고 진술을 좀 번복하게 하게 하려는 어떤 그런 회유나 그런 시도로 보인다는 것이죠.
아.
그래서 굉장히 이게 뭐 형사적인 처벌 문제를 넘어서서 그래서 아마 특검에서도 이러한 것들을 더 강조할 것 같습니다. 구속이 되어야 되는 사유가 이런 식으로 지금 관련자들의 진술을 계속 압박을 주고 있다라는 것이 구속의 사유다라고 이제 주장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수사 방해라고 명확히 좀 본 거죠?
네. 맞습니다. 뭐 수사 방해로 이제 특검 주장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지금 66쪽 분량이 뭐 다 모든 언론에 다 노출돼서 이런 것들은 어떤 수사에서 뭔가 이제 다른 식으로 어떤 시도를 하는 것이 아니냐.
통째로 노출됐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제 이 진술이 중요한데 이제 방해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영장 실질심사 결과가 오늘 밤쯤
네, 빠르면
네.
혹은 뭐 내일
밤이나 네.
네.
새벽쯤 나올 거라고 보도에서는 예측이 되고 있던데 언제쯤 또 어떤 결론이 날 거라고 두 분은 예상하십니까?
일단 양쪽 특검 쪽하고 윤석열 측에서 주장하고 있는 사안들이 워낙 방대하고 그 쟁점에 대해서 첨예하게 다투고 있다 보니까 뭐 빨리 결론이 나진 않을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 밤 아주 늦은 시간 또는 내일 새벽에 결론이 나올 것 같은데, 우선 결론을 여기서 뭐 누가 뭐 확실하게 예측할 수는 없겠지만 결국 지금 수사 중에 지금 구속영장이 신청된 상황이고 구속할 사유가 있는 점인지는 결국에는 증거인멸이나 도주의 우려가 있는 점인지.
예.
근데 이걸 좀 풀어서 설명하자면 도주의 우려 같은 경우에는 주거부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사유가 있을 수 있지만 행한 범죄가 중대한 경우에는 도주의 우려가 있다라고 일반적으로 저희가 그렇게 실무에서 보거든요.
예. 사안의 중대성이 높으면 예.
근데 지금 사안의 중대성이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재판부에서 판단을 할 것이고, 그리고 증거인멸, 지금 방금도 좀 이야기 나왔었는데 구속영장 청구서가 지금 유출이 됐잖아요.
음.
그 주요 참고인 내지는 증인들의 진술을 번복시키려는 그런 의도가 있다라고 해석되는 측면도 있고, 관련된 사람들의 진술에 의해서 확보돼야 되는 어떤 증거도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얼마든지 조작하거나 회유하거나 이런 시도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러면 이 부분 역시 구속될 만한 사유가 있다라고 볼 여지가 저는 분명히 있다라고 보입니다.
음.
그리고 지난 내란 수괴 혐의로 구속 기소되기 전에 지금 일정 부분 뭐 사상 유례가 없는 이유로 풀려났잖아요. 그러니까 구속 기간을 날짜가 아닌 시간으로 계산을 해야 된다는 등.
구속 취소.
그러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저희도 실무적으로 이 법률 사무를 취급하는 사람으로서 저희 일반 의뢰인들이나 일반 국민들에게는 적용되지 않는 잣대가 이런 정치인들이라든지 거물들에게 적용되는 것은 분명히 문제가 있다라고 보이고 법대로 그대로 공정하게 그것이 누가가 됐든 그러니까 전직 대통령이 됐든 일반 시민이 됐든 법대로 공정한 잣대대로 판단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예. 예. 만약에 구속영장이 발부가 된다면 바로 구속되는 건가요?
네, 즉시 구속이죠.
네.
일단 구치소에서 대기를 하고 있다가 구속영장이 발부가 되면 바로 집행이 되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밤 늦게 혹은 뭐 내일 새벽쯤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이니까 결과를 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광고 듣고 와서 주제 토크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수요일 코너 라전법정 함께하고 계십니다. 송하진 이겨라 변호사 스튜디오에 나와 계시고요. 자, 오늘의 주제 만나보겠습니다. 최근에 더불어민주당 이성윤 의원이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의 불법 출국 금지 사건 관련해서 대법원에서 최종 무죄를 선고를 받았습니다. 이 사건은 당시 윤석열 검찰이 문재인 정부를 향해서 수사를 밀어붙이고 있었던 상황이었고, 정작 중범죄 혐의를 받고 있던 김학의 전 차관은 무죄를 받았고, 도피성 출국 금지를 막았던 검찰 인사들, 그러니까 현재 이성윤 의원 등 관련 인사들은 긴 시간 동안 재판을 받아왔던 그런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검찰 역사의 최악의 치욕이라고 불리고 있는데 이 이야기 오늘 좀 해보도록 하죠. 오늘도 꽁트 없이 바로 주제 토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이 성접대 의혹을 받았던 당시로 좀 돌아가 보도록 하죠. 김 전 차관이 받은 혐의는 어떤 건지 배경 설명을 간략하게 좀 해주실까요?
예, 2012년 연말에서 2013년 연초에 어떠한 이제 동영상이 돌아다닌다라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고, 박근혜 당시 이제 대통령한테 이제 경찰이 이 성접대 동영상 관련 내용을 보고를 했습니다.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은 2014년 3월 13일경에 김학의를 법무부 차관으로 지명을 합니다. 결국 지명이 된 다음 날 3월 14일에 이 동영상이 언론 보도가 이루어졌고요. 결국 이제 김학의는 임명된 지 6일 만에 차관직에서 사퇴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문제의 동영상이 무슨 내용이냐면 건설업자인 윤중천이 에게 이제 돈을 빌려주었던 채권자들이 이 윤중천의 벤츠 차량을 회수하는 과정에서 이 동영상이 발견이 됐습니다.
예. 예.
이게 이제 강원도 원주에 있는 윤중천 소유의 별장에서 김 전 차관 등 이제 고위직 이제 공무원들 등을 상대로 윤중천이 향응하고 성접대를 했다라는 내용이었고요. 이제 문제가 됐던 거는 당시 윤중천이 피해 여성을 성폭행한 후에 김 전 차관에게 성접대를 하도록 강요했다라고 해서 처음에 수사는 특수강간 뭐 이런 혐의로 수사가 됐었는데 뭐 무혐의가 나왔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김학의 전 그 차관이 출국을 하려던 과정에서 출국 금지가 걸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네. 네.
자, 출국 과정 좀 설명을 해 주실까요?
예, 출국 과정과 검찰의 수사 상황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또 설명을 드리자면 2018년에 문재인 정권 당시에 대검찰청 산하 과거진상조사단이 꾸려졌고 수사 공고에 따라서 2019년 3월에 특별수사관이 꾸려졌습니다.
예, 이건 언제죠? 예. 예.
그래서 다시 조사 대상이 됐습니다. 이게 김 전 차관이. 근데
그러니까 수사 대상이 다시 오른 거죠.
다시 수사 대상이 된 거죠.
시간이 지나서. 예.
예. 근데 2019년 3월 22일 밤에 인천국제공항에서 출국을 하려다가 법무부로부터 긴급 출국금지 조치를 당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후에 2019년 4월에 김학의의 자택 및 사무실을 압수수색을 했고요.
예.
2019년 5월에 김학의를 구속 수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2019년 6월에는 김학의에 대해서 1억 7천만 원 상당의 뇌물을 수수했다는 혐의로 기소가 되었죠.
그렇습니다.
네.
자, 인천공항에서 이제 붙잡힌 상황입니다.
네.
맞습니다.
출국을 하려던 그 상황에서 갑자기 긴급하게 출국 금지가 걸리고 이 출국 금지가 법무부가 긴급하게 이제 내려서 출국
네.
맞습니다.
금지가 걸린 상황인데, 자, 그런데 당시 서울중앙지검장이었던 이성윤 의원 등 관련 인사들이 오히려 수사를 받게 됐습니다. 여기까지 넘어가기까지 그 과정도 설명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그 과정을 보면은 이제 당시에 누가 이 김학의, 그러니까 김 전 차관에게 출국 금지 정보를 주었는지 이거에 대한 이제 수사를 진행하던 중에, 그러니까 누군가가 아, 이제 출국 금지가 나올 것이다라는 정보를 줘서 이게 도피를 한 거잖아요.
아, 미리 알고 있었어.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수사하라고 이제 수사를 하던 중에 오히려 이 김 전 차관에 대한 출국 금지 조치가 불법적으로 이루어졌다라는 정황을 포착했다라는 공익 이제 제보가 있었습니다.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이 공익 제보를 통해서 이거에 대한 또 이제 수사가 진행되면서 당시 이 출국 금지 조치와 관련되었던 사람들이 이제 수사 외압이 있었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성윤 지금 의원까지도 기소가 된 사건이죠. 네.
예, 그렇습니다. 좀 복잡해요.
맞아요.
자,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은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이 몰래 출국하려다가 잡혔는데 그때 법무부가 긴급하게 출국 금지를 해서 막았는데 문제는 그 출국 금지 조치가 절차를 잘 안 지킨
네.
네, 그게 불법이다.
불법 출국 금지
네.
네.
조치였다라는 점이었죠. 그래서 그걸 수사하려던 곳이 그 당시에 그 안양지청 수원지검
그 이제 안양지청, 수원지검의 안양지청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었고 그 당시 이성윤 그 의원은 대검찰청의 반부패 부장이었다고
맞아요.
네.
합니다. 그 이성윤이 수사를 막으려 한 정황이 드러났다.
네, 수사 외압을 했다. 수사 그만해라.
라면서 지금 사건이 좀 커졌습니다.
이렇게.
그 당시에.
네.
자, 그렇다면 김 전 차관의 그 출국 금지 조치에 불법이 있었다라고 제보했던 당사자, 그 주장했던 사람은 그때 누구였고 어떤 제보가 또 있었길래 이렇게 이성윤 현 의원에게 수사가 들어간 겁니까?
네. 당시에 그런 내용을 국민권익위원회에 공익제보한 사람은 2019년 3월에 김 전 차관 출국금지 당시에 아까도 이야기했던 수원지검 안양지청 형사 3부장으로 근무하던 장준희 전 검사입니다.
그러니까 검사가 이거를 예?
예, 제보를 한 거죠. 이 출국금지 조치 자체가 지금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이 절차가 잘못됐다라고 공익제보를 한 건데, 김 전 차관에게 출국금지 정보를 알려준 혐의자 수사.
이유는요?
그러니까 이 수사 자체는 누가 출국금지 정보를 미리 흘렀느냐가 이제 시초가 된 건데 내용이 지금 뒤바뀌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진행하던 중에 오히려 김 전 차관에 대한 불법 출국금지 혐의를 포착했다라는 내용으로 신고를 합니다. 그래서 김 전 차관에 대해서 존재하지 않는 사건 번호를 근거로 비행기 탑승 직전에 출국을 제지했다.
예.
그래서 이 절차나 내용들이 좀 잘못됐고 불법하게 출국금지 조치를 했다. 수사 국면이 완전히 전환된 것이죠. 네.
예.
이렇게 뭐 안양지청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서 뭐 가해 수사를 무산시켰다고 공익 신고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이나 언론에 제보를 하고
네,
네.
또
맞습니다.
네.
공익신고까지 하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수사의 그 방향이 틀어져서 이성윤 당시 대검 반부패 강력부장으로 수사 대상이 좀 왜 바뀌어갔어요, 이렇게.
네, 확대됐죠.
네.
자, 그 1심과 2심 대법 판결을 좀 볼까요?
일단 당시 그 장 전 검사는 당시 법무부가 민간인이던 김 전 차관의 출입국 정보를 불법적으로 조회를 했고, 그리고 또 그 당시 이제 검사가 출국 금지를 요청하면서 그 문서에 기재했던 사건 번호가 허위라고 이제 보고 이제 제보를 한 거였어요.
예. 예.
근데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재판부는 뭐라고 말했냐면, 수사 대상자가 될 것이 확실한 김 전 차관의 출국 시도를 저지한 그 목적의 정당성, 그리고 그러한 출국 금지의 필요성, 그리고 그 출국 금지의 어떤 그런 방법의 상당성이 인정된다.
예.
이것은 무고한 일반인의 출국을 금지한, 그러니까 출국을 저지한 경우와는 달리 보아야 한다라고 하면서 이것이 뭐 어떤 절차적으로 이제 뭐 문제가 되어서 이제 불법이다라고 판단하지 않은 것이죠.
예. 그러니까 수사팀은 이거를 뭐 수사 외압으로 보지 않은 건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법원은 예, 예.
그리고 이제 이성윤 의원에 대해서도 당시에 이 의원이 이제 그 반부패 부장으로서의 어떤 언행이 위법하거나 부당한 압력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다.
예.
하지만 그 수사가 중단된 데에 대해서는 뭐 이 의원의 어떤 수사 외압 때문이 아니라 다른 요인들, 뭐 예를 들어서 대검찰청과 당시 안양지청 간의 어떤 의사소통이 좀 부재했다라던가 이러한 다른 요인들이 작용했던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의원의 행위를 범죄로 단정할 수 없다. 이제 이런 취지로 무죄를 선고한 것입니다.
대법까지 최종 무죄 판결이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참고로 그 이성윤의 그 개입 부분에서 그때 했던 얘기가 안양지청이 출국금지 위법성 수사하려고 하는 과정에서 연락을 해서 수사팀에 이건 이미 협의해서 결정한 거니까 수사하지 마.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네.
네.
그러니까 뭐 어떤 일부 이제 언행이나 이런 것들이 좀 이제 법원이 볼 때도 부당한 압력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다라고 봤어요.
예.
근데 뭐 당시 이제 2심 같은 경우에도 법무부 검찰국장에서도 그 안양지청 수사팀에다 두 차례에 걸쳐 수사 중단을 요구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안양지청 그 수사팀이 자체적으로 수사를 중단했을 가능성 자체를 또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합리적인 의심의 여지 없이 이것을 이 이제 관련자들의 이 지금 피고인들에 대해서 유죄를 선고할 정도로 증명이 되지는 않았다라고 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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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법으로 볼 수는 없다. 뭐
네,
그러니까
이런 거죠.
맞습니다.
다소간에 뭐 의심을 할 수 있는 정황이 있지만 전반적인 상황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이 사람들이 잘못했다라고 보기는 어렵다, 이렇게 판단이 나왔다고 봐야겠죠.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성윤 의원에 대한 그 수사는 이런 식으로 결론이 났고 무죄로 결국. 그런데 정작 처음에 그 수사를 그 출국 금지까지 내렸던 수사 대상이었던 김학의 전 차관 무죄가 또 확정되지 않았습니까?
참 <laughs>
네, 그러니까 참 국민들 입장에서는 황당한 이야기예요.
참 나왔습니다. 참, 예. 아니 그러니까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성접대 의혹과 그 뇌물수수 혐의를 받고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있었던 김학의 전 차관의 수사를 시작을 했는데 그건 어디 갔냐는 거죠, 이게 결과가.
네. 그러니까 온갖 나쁜 행동을 한 사람인 김학의에 대해서는 공소시효가 만료됐다라면서 무죄, 면소.
그러니까 공소시효가 만료돼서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일정 부분 여러 가지 혐의들이 있었는데
맞습니다.
예.
일부분 혐의는 공소시효가 만료됐다, 일부분 혐의는 뭐 확인적 증명이 없다. 그래서 결국 이 사람은 처벌을 받지 않게 된 건데 이 부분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예.
이 사건이 이제 일각에서 뭐 이제 최악의 치욕 사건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2013년도 3월 그 7월에 그때 경찰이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했었었는데 검찰이 두 번에 걸쳐서 무혐의를 하는데요.
같아요.
그때 당시에 만약에 이걸 제대로 수사를 해서 그때 당시에는 성폭력 혐의로만 수사를 했어요.
예.
근데 이게 폭행이나 협박이 있었느냐 이 부분 때문에 사실은 성폭력 그 부분은 인정이 안 되는데 그때 뇌물죄로 혹시 이거를 어떻게 처벌할 수 있지 않은 이걸 전혀 검토하지 않은 거죠. 굉장히 소극적으로 이걸 수사를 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2013년도에 제대로 이거를 뇌물죄로 기소를 했다면 공소시효 문제 안 되죠.
예. 음.
그런데 계속 묵혀두었다가 그런 식으로 이제 무혐의 처분을 하고 살려주었다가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면서 한 6, 7년 뒤에 다시 수사를 하니까 그 부분이 그 동영상의 인물이 맞다, 김 전 차관이 맞다.
음. 예.
하지만 그거에 대해서 지금 적용할 수 있는 범죄는 이제 면소 또는 공소시효 사유가 되기 때문에 안 된다라고 해서 풀어주었기 때문에 제 식구 감싸기라는 비판을 면할 수가 없었던 것이고요.
그러니까 김학의가 과거 검찰 고위직 출신이었기 때문에 제 식구 감싸기라는 말이 나온다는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거잖아요, 지금.
네, 그러니까 적기에 제대로 수사를 빨리 해서 같은 내용으로 빨리 기소를 했었다면 이 사람 당연히 처벌을 받았겠죠. 그래서 판결문 내용에도 있어요. 이 사람 문제가 있는 게 맞다. 하지만 뭐 기술적인 측면이죠.
아유.
공소시효가 지났기 때문에 이건 처벌할 수 없다. 이렇게 나왔고 뇌물 혐의에 관련해서도 그 1심과 2심에서 주요 증인의 증언이 번복됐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 관련해서도 이러한 증언이 유도됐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믿을 수 없다라는 이유로 무죄가 선고된 거죠.
예. 그래서 이 사건이 검찰 개혁을 촉구하는 그 대표적인 사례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무래도 그렇죠.
그러니까 <laughs> 결국에는 검찰개혁 이야기 계속 나오는 건 검찰이 수사권, 기소권 둘 다 가지고 있어서 굉장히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다라는 건데 그 입맛에 따라서 그 편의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좀 수사를 질질 끌거나 아니면 어떤 사람에 대해서는 수사를 안 하거나 아니면 제대로 하지 않거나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얼마든지 제 식구를 감싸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준 전형적인 사례이고 우리나라 검찰 역사의 가장 수치스러운 사건이라고 언급할 만한 그런 일이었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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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수사권을 마치 뭐 권력처럼 휘둘렀다라는 비판을 피해갈 수 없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당시 수사 과정을 보면요. 경찰이 이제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계속 지금 검찰개혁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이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검찰 개혁을 방향도 이번 사건 같은 이런 사례를 좀 대표 사례 삼아서 좀 잘 좀 흘러갈 수 있기를 아마 국민 모두가 바라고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송하진, 이겨라 두 분과 함께 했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